뽑아봐. 사진도. 조금 더 남길 걸 그랬나 봐요. 여기도 오이고추예요. 여기도 오이고추예요. 뒤에는 일반 고추거든요. 키가 오이고추보다 크네요. 고추도 지금 두 번 순치기 해줬거든요. 그런데 밑에서 이렇게 또 나오고 있어요. 이런 것들은 보는 대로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. 그리고 아랫잎들은 이렇게 잘라줘도 돼요. 위에 잎이 있기 때문에. 두 번째까지는 이 잎들을 다 따서 버렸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딴 걸 모아요. 고추 잎에는 철분이 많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삶아서 나물 해 먹으려고 이렇게 딴 것을 모으고 있어요. 고추가 이렇게 많이 크게 열린 것은 일찍부터 순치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키도 이렇게 많이 커요. 고추가 이렇게 많이 열어서 비바람이 몰아치면은 잘못하면 끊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아래 부분에 이미 묶어줬지만 위에도 이렇게 또 묶어주고 있어요.
꽈리고추는 순치기를 안 해줬어요. 왜 그러냐면 꽈리고추는 매우면 못 먹잖아요. 아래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들, 아래에서 나오는 순에서 열리는 이 연한 꽈리고추를 따먹기 위해서 꽈리고추는 순치기를 해주지 않았어요. 오, 이 호박 보세요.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. 일주일 만에, 지난주만 해도 호박이 전혀 보이지 않았는데, 오, 이렇게 많아요. 오, 여기도 호박이 <laughs> 이건 단호박 같아요. 여기 호박이 꽃이 피었다가 졌네요. 줄기가, 어머, 여기도 호박이 있어요. 여기도 있고요. 저쪽에도 있고요. 어머, 저 아래, 저 안에도 있고요. 이쪽은 잎만 무성하고 호박이 아직 열리지 않았어요. 참 신기하네요. 생강이에요. 지금 여기 뾰족뾰족 올라온 거 있지요? 이게 바로 생강이에요. 생강은 이렇게 지푸라기를 덮어줘야 돼요. 지난번 영상에 보여드린 가지예요. 그런데 이렇게 이제 가지 같지요? 이렇게 주렁주렁 열리네요. 이 오이는 먼저 심은 오이 다 따먹고 나면 나중에 따먹으려고 세 그루 더 심었어요. 오이요. 조선오이예요. 오늘 수확을 하게 되면 6번째 수확을 하는 거예요. 여기도 있네요. 이틀 만에 고구마 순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깻잎도 한번 땄는데 또 이렇게 많이 컸네요. 근데 깻잎의 상태는 좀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겼어요. 한 그루가 이렇게 열렸어요.
오, 한 송이에요. 이 토마토 한 그루 따라가 볼까요? 곁순이 두 번 따줬는데 이렇게 또 많이 나왔어요. 이런 곁순은 다 따줘야 이 토마토가 많이 열려요. 그리고 마지막까지 열리는 토마토를 먹을 수가 있어요. 이 작은 것도 크기 전에 다 잘라줘야 돼요. 이런 것들이요. 여기 이것도 곁순이고요. 여기 이런 작은 것들도 다 따줘야 돼요. 또 나는 곁순들도 많아요. 이런 것도 다 잘라주고요. 이렇게 아래 잎들은 제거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. 그래야 토마토가 빛을 받으면서 익을 수 있어요. 이 토마토는 방울토마토가 아니라 큰 토마토 같아요. 얘네들도 이렇게 아래 잎들은 따줘야 돼요. 벌써 토마토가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고 있어요.